먼저 찾으시죠. 창세기 삼 장 십사 절부터 우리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사 절부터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리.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담이 그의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됨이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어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아멘, 아멘. 자, 오늘은 이제 어, 죄의 결과에 대한 얘기죠. 죄의 결과. 그리고 그 죄의 결과에 대한 형벌과 함께 하나님은 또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총을 주시는 이야기가 오늘 말씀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오늘은 뱀으로 인해서 아담과 하와가 이제 죄를 짓습니다. 죄의 결과는 무엇일까요? <clears throat> 그것은 죄의 형벌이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 얘기하는데, 여기 보면 저주가 그의 결과였고, 또한 원수됨이 그의 결과였고, 또한 저주받은 땅에서 산다는 것, 그것은 바로 수고와 고통, 평생 저주를 받고 그로 인해 평생 수고해야 될 것이고, 또 그 저주로 인해서 땅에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수고는 땀을 흘려야 이루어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주님은 그 주님께서 이제 이십일 절 우리 함께 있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그 가운데도 하나님은 은총으로 그들에게 피할 길을 허락하시고 주님의 길로 인도하는 그런 내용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면 죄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먼저 저주를 받아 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가시와 엉겅퀴가 나는 저주와 가시가 연결되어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되죠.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저주, 땅의 저주라는 말이 있죠. 저주받은 가문이란 말까지 있습니다. 저주는 참 무서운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바로 죄로 인한 것임을 얘기하고 있어요. 특별히 뱀은 더욱 저주를 받았고 아담과 하와도 그 저주로 인해서 가시와 엉겅퀴의 삶을 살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가운데서도 이제 은혜를 주셨는데 가죽 옷을 입히셨어요. 가죽 옷이라는 의미는, 여러분, 가죽은 바로 피제사를 통한 피 흘림의 옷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영의 피 흘림을 통한 예수님의 보혈의 옷이요 그리스도로 옷 입는 삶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또 예수님은 가시면류관을 쓰셨어요. 여러분, 가시는 아까 얘기했듯이 창조 천, 처음에 생긴 것이 아니라 땅이 저주를 받을 때 나타나는 가시와 엉겅퀴를 내는 그 저주를 의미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을 주님은 가시 면류관을 쓰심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에 걸려있는 저주의 문제를 해결하신 분이 우리 주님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것은 이전의 저주의 삶이 아니라 이제 예수 안에서 정말 복된 삶, 이전에는 실낙원의 삶, 낙원을 잃어버린 삶이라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 가시면류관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는 다시 축복의 삶, 실낙원이 아니라 복낙원, 낙원을 회복하는 은혜의 삶을 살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죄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앞에가 저주였다면 이제는 서로서로 원수됨의 관계에 있음을 말씀하고 있어요. 십오 절에 보면 뱀을 향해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라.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하시어 너는 발꿈치를 상하게 하리라.
죄의 결과는 여러분 원수됨입니다. 미움이죠. 미움 때문에 생겨나는 갈등입니다. 이것이 바로 죄의 결과로 이 땅에 가장 무서운 것이죠. 하나님과 인간은 원래 하나가 되도록 이 땅에서 늘 하나님과 교제하며 사는 낙원 같은 삶을 허락해 주셨어요. 또 인간과 인간 사이에도 서로를 교류하는 아름다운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렇게 죄로 인해서 우리가 서로 원수되고 하나님과 인간의 원수됨, 인간과 인간의 원수됨, 아니 그걸 넘어서 피조세계와 인간과의 갈등을 통해서 이 세상은 정말 낙원을 잃어버리고 고통의 나라로 변했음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이십이 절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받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피조물과 인간이 갈등을 일으키고 서로 함께하는 환경의 청지기로서의 사명이 아니라 환경을 파괴하고 환경에서 자기 이득만을 취함을 통해서 결국 그 갈등은 계속됐고 서로를 상하게 하는, 우리가 피조세계를 상하게 함으로 지금 피조세계가 우리를 상하게 하는 그런 일에 왔음을 얘기합니다. 그런 가운데 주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예수 안에서 화목케 하는, 원수된 것을 중간에 막힌 담을 허시는, 그 막힌 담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막힌 담뿐 아니라 인간과 인간 사이에 막힌 담, 또 인간과 이 피조세계와 사이에 막힌 담을 허시는 화목자로 이 땅에 오셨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향해 화목케 하는 직분을 가진 자다 말씀하고 있어요. 또한 팔복에 보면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아들의 첫 번째 특징은 이 죄로 인한 원수됨, 미움과 갈등을 이기는 자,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 화평케 하는 자, 화목케 하는 자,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사람과 사람 사이를, 또한 사람과 피조세계 사이를 이렇게 아래 위로 이 화목을 연결하는 자, 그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죄의 결과 마지막은 무엇입니까? 바로 고통입니다. 종신토록 수고하여, 매일매일 수고하여 네가 먹을 것이다. 우리는 보통 오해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죄를 짓기 전에는 사람들은 그냥 아담이 처음 창조했을 때는 아무 일도 안 하고 무의도식하는, 불로소득하는 사람으로 오해하는데, 여러분, 원래 창세기에 보면 사람을 지을 때 그를 다스리게 한다, 경작하게 한다는 표현이 있어요. 그러니까 일을 하게 했습니다. 일은 바로 우리가 이 땅에 일어난 죄 이전에 있던 원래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죄로 인한, 죄로 인한 이, 그 후의 일과 죄 이전의 일은 차이가 있어요. 뭐냐면 바로 수고하고 고통을 받는다는 겁니다. 꽤 오래전에 그 주유소를 갈 때마다 어느 그 주유소의 사람이 저에게 수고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던 분이 갑자기 고생하세요 그러더라고요. 고생한다는 말을 들으니까 좀 마음이 그렇더라고요. 수고하는 것보다 더 심하게. 사실 그런데 알고 보면 인생은 수고, 고생하는 거 아닙니까? 원래 죄로 인해 이 땅에 마라의 쓴물과 같은 인생이요 물과 고파 같은 인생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요 또 너는 평생토록 수고하여야 소산을 먹으리라. 아담에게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수고, 고생하는 거죠. 이렇게 고생하고 우리는 죄 속, 죄로 인해 죄 이전에는 우리가 일을 해도 기쁨으로 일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주셨구만 우리는 죄로 인해 수고의 인생, 고생하는 인생으로 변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여기에도 은혜의 길을 열어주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의 고난과 함께하는 십자가의 길은 고난의 유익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자녀의 후사 하나님의 후사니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단순히 고생이고 수고가 아니라 이 고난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고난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 절에 가도 오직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참, 받고 참으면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너희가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입었으니. 즉 십자가의 고난처럼 바로 주님 안의 고난은 우리에게 주는 기쁨의 고난, 죄 이전의 고난의 모습을 우리에게 회복시켜 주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이제 여러분 우리는 실낙원, 죄로 인해 고난받고 고통받고 고생하고 또 여러분 헛된 인생을 살아가는 그런 가시밭 인생을 살아가는 모습이 바로 실낙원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서 우리는 실낙원이 아니라 복낙원, 낙원을 회복한 인생으로 변해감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죄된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향해 나아가는 인생, 고난마저도 하나님 앞에 영광의 길이요, 우리가 고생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안에 은혜의 길을 살아가고 수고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시는 은혜의 그 산물을 먹고 살아가는 축복의 우리의 삶으로 변화되는, 죄로 인한 사, 죄의 결과로 죄의 길을 걸어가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의 길, 죄를 이기는 승리의 길을 살아가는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도 우리를 깨워주시고 죄로 인해 아버지 이 땅에 임한 원수됨과 아버지 저주와 가시밭의 인생, 고생의 인생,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에게 이 에덴 동산 하나님 나라를 아버지 우리에게 잃은 삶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 다시 복락한 하나님의 나라를 다시 회복하는 삶을 사는 길을 열어주셨사오니 주님, 우리가 이렇게 가시밭 인생길, 정말 저주화된 삶이 아니라 원수됨의 삶이 아니라 화목케 하는 자, 화평케 하는 자의 삶을 살게 하시고 주님, 주님의 은혜 속에 이 모든 고생과 어려움을 늘 이겨내는 은혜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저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 심령 속에 늘 흘러넘쳐서 주님, 하나님 나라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죽어서 가는 곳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나의 마음 속에, 가정 속에 임하는 아름다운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